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다이로운 산야초입니다. 이 앞에 영지버섯이 막 발생을 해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영지버섯은 어, 유월 달부터 나기 시작을 해서 구월, 시월이면은 다 익습니다. 처음에 이렇게 발생한 영지버섯은 이렇게 위에 부분이 흰색이고 대만 있습니다. 요 밑에, 밑에도 요렇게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더 자라게 되면은 이렇게 갓이 이렇게 펼쳐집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계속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. 색상이 연노란색이고 끝부분은 좀 흰색에 가까운 그러한 색입니다. 요 밑에는 어, 좀 더 일찍 어, 발생한 영지버섯 같습니다. 이렇게 갓 중앙 부위는 어, 좀 더 이렇게 갈색으로 변했죠. 그리고 노란색에서 이제 흰색으로 이제 가입 부분이 계속 자라고 있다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발생을 해서 이렇게 갓을 이렇게 펼칩니다. 그래서 이것이 완전히 구월, 시월에 익게 되면은 이 갓이 진한 갈색으로 변합니다. 그 이 영지버섯하고 똑같은 그 붉은 사슴뿔 버섯이라고 있는데요. 이 붉은 사슴뿔 버섯은 맹독버섯입니다. 그래서 이때에 가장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붉은 사슴뿔하고 영지버섯하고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이다시피 영지버섯은 이렇게 발생을 했을 때 이렇게 밑부분은 연노란색이고 위에 부분은 이렇게 이제 대체적으로 흰색인데요. 붉은 사슴뿔 버섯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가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올라옵니다. 근데 위에 부분이 어, 흰색이 아니고 이제 붉은색입니다.
그리고 이렇게 막 발생을 했을 때는 그 맹독버섯, 붉은 사슴뿔버섯하고 이 영지버섯하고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로 이렇게 대만 이렇게 올라와서 있을 때는 이거를 채취를 하지 말길 바랍니다. 근데 이제 붉은 사슴뿔 버섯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갓이 이렇게 펼쳐지질 않습니다. 그냥 말 그대로 사슴뿔처럼 그냥 이렇게 대만 이렇게 여러 갈래로 이렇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, 이때는 그 채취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막 발생을 해서 대만 있을 때는. 꼭 영지버섯은 이렇게 갓이 펼쳐졌을 때 구월, 시월에 이렇게 완전히 익었을 때 채취를 해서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 영지버섯 효능에는 이 영지버섯은 그 손상된 간을 이렇게 회복시켜주는 그러한 효능이 있고요. 그리고 피를 맑게 해서 고혈압이나 당뇨 예방에도 아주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심혈관 질환인 동맥경화나 심근경색 같은 이런 심혈관 질환에도 큰 효능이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영지버섯 드시는 방법은, 이 영지버섯은 어, 쓴맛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감초나 대추를 넣어서 물 이 리터에 이 영지버섯 어, 십에서 이십 그램 정도를 넣고 달여서 어, 하루에 어, 두세 잔씩 드시면은 잠도 잘 오고요. 어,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. 이상 영지버섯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